안녕하세요. 칠월 육일 화요일 아침 건강한 오 분 시간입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이고요. 그 중에 일 절과 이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아멘. 야고보서의 큰 주제는 행함으로 입증되는 믿음이었습니다. 믿음이 있다 하면 자연스럽게 행함이 드러나야 한다라는 것이죠. 심지어 이 장 이십육 절에서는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 삼 장부터는 이 신앙생활의 필수적인 요소인 말, 혀의 올바른 사용법에 대해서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특히 이 언어 생활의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측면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특별히 부정적인 그 내용들을 가지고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어떻게 우리가 이것을 조심해야 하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선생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어, 교사, 교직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특히 교회 안에 있어서 어떤 가르치는 직분과 은사를 가진 사람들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일단 누구를 가르치기 위해서 말을 많이 하잖아요. 어, 그리고 그 말이 많은 사람들에게, 어, 제자들에게 에, 부정적이든 긍정적이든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선생 되지 말라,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이 말은 어, 야고보서가 이 성경을 쓸 당시에, 초대교회 당시에 이 가르치는 은사와 직분이 매우 인기 있는 직분이었다는 것을 반, 반증하고 있죠. 많은 사람들이 인격이나 소양이나 자질을 갖추지 못한 채 이 직분을 너무나 사모한 나머지 많은 사람들이 선생이 되려고, 교사가 되려고 했다는 겁니다. 자, 그와 같은 배경을 가지고 있고요. 이 부정적인 혀의 특징을 몇 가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선생이 되지 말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 첫 번째는 매우 작은 것이지만 영향력이 실로 지대하기 때문에, 아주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 모두가 말에 실수가 많은, 우리 모두가 삶에 실수가 많지만, 만약 말에 실수가 없다면 읽은 말, 이 절 말씀처럼 온전한 사람으로 여겨질 수가 있을 정도입니다. 다 실수하지만 특히 말에 실수가 많으면 온전하지 못하다는 것이죠.
우리 몸이 혀를 다스리고 말을 주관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 그와 같지 않다는 겁니다. 실제로는 말이, 혀가 온 몸을 굴레 씌운다 그랬죠. 온 몸을 다스리고 통제합니다. 이 말과 혀를 통제할 수만 있다면 그 삶 전체를 통제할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그 예를 들죠. 말에 그 재갈 물리는 거요. 그 다음에 큰 배에 키, 이 키로 방향을 전환하고 폭풍 중에서도 배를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죠. 덩치가 큰 말도 입에 재갈을 물려서 이 말을 몰게 되지 않습니까? 마치 우리 혀가 이 키나 재갈 같다는 겁니다. 이것은 아주 작은 것이지만 온 몸을 통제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바꿔 말하면 그 사람의 말이 그 사람의 인격이나 그 사람의 태도나 그 사람의 삶 전체를 드러내주는 것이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잠언에서도 많이 살펴본 것처럼 말에, 혀에 죽고 사는 권세가 달렸고요. 이 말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합니다. 분위기를 차갑게 만들기도 하고 또 죽어가는 영혼들, 실망한 영혼들을 이 따뜻한 말로 살리기도 하지 않습니까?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두시도록, 내 입술의 모든 통제권을 우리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도록, 그리고 내 입 밖으로 나오는 이 말을 위해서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으로, 기도로, 성령으로 내 중심을 채울 수 있기를 위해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고 노력하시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입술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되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